일단 비추하는 데부터 얘기하고 갈게요. 여름에.
아, 요즘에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
너무 비싸요.
미쳤나 봐요. 아니, <laughs> 해외여행을 못 가면서 엄청 뜬 지역이 있습니다.
어딘가요?
이국적인 느낌을 내는 곳 어딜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리?
올리.
줌톡입니다.
줌톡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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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너무 반갑습니다. 날씨가 이제 더워졌죠?
예. 휴가 가야죠.
그럼요. 네, 드디어
네.
<laughs> 어, 예.
바캉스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특별히
네.
음.
여행 전문 쇼 호스트이신 한아라님을 모셨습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씨제이 오쇼핑에서 원래 이제 여행 전문으로 쇼호스트를 하다가 이
네.
음.
코시국 이후에 이제 여행이 많이 없어져서 뭐 지금은 다른
네.
네.
상품을 많이 하고는 있지만 어쨌든 여행 전문으로 몇 년 동안 방송해온 한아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역시 다르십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여행철이다 보니까 국내 여행이든 뭐 해외 여행이든 우리가 이제 여행을 가게 되면 아무래도 여행지 선정부터 사실
음.
네.
혼자 가는 거면 괜찮을 수 있는데 가족들이 다 있으시다
가족들.
맞아요.
그쵸.
보니까 이 여행지 선정부터 되게 고민이 되실까 봐 하나하나 차근차근 스텝을 밟아서 여행지 선정하는 법을 좀 알려드릴까 해요.
음.
네,
맞아요.
자, 먼저 이거에 앞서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은 관광형이세요? 휴양형이세요?
저 휴양형입니다.
어, 진짜?
저도 휴양, 휴양, 휴양.
아.
<laughs>
어.
몸이 게으르기 때문에 가서 쉬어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 여행이라는 것도 사실 휴양이, 휴양이면 가서 좀 이렇게 퍼져 있을 수도 있고 한데 관광형으로 가시는 분들은 사실 아침부터 일어나서 밤 늦게까지 막 빨빨거리고 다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여행을 갔는데 여독이 더 심해졌다 뭐 이런 분도 있으신데 아까
맞아요. 음. 음. 힘들어서.
맞아요.
관광형이라고 그러셨죠?
예, 저는 이제 아이들이
네.
공부하는 스타일이야.
있다 보니까 관광도도 중요하고 또
네.
음.
휴양도 약간 섞인 그런 여행을 좀 좋아해요.
음.
아, 그래서 이제 여행지 선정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게 관광이냐 휴양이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네.
어.
같아요.
아,
관광형이냐 휴양형이냐에 따라서 같은 가족끼리라도 팁이 있어요.
음.
나눠 다니면 돼요.
네.
맞아요.
어, 둘은 그냥 호텔에 있고 난 놀고 올게.
아, 그러네.
그리고 밤에 만나서 같이 밥 먹고 놀고.
음. 맞아요.
어.
음.
제가 볼 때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취향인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 뭐 어떤 사람은 뭐 가서 액티비티를 좋아해서 패러글라이딩을 해야 되고
네.
네.
아니면 뭐 카트 레이싱을 해야 되는데 누구는 정말 그런 걸 싫어해.
음.
네.
그러니까 여행지 선정에 있어서 뭐 어디가 가면 좋겠어? 그건 일차원적인 거고 이제 더 딥하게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뭐 관광형이냐 휴양형이냐 그리고 취향이 맞느냐 안 맞느냐 그래서 그런 거에 맞춰서 이제 관광지
네. 음.
음.
선정을 한 후에 이제 여행을 가시면 되는데 여기서 또 이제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음.
아까 관광지 그리고 휴양지로 나눌 때 요즘 뜨는 휴양형이 있어요. 뭘까요?
그 약간 해외 같은 분위기에 바, 바닷가 뭐 이런 데 아닐까요?
어, 맞아요. 그런 것도.
맞아요.
해변?
맞아요.
예, 예.
이국적인 view 뭐 이런
이국적인.
네, 네.
호캉스도 뜨고 또 뜨는 게 휴양림.
음.
휴양림에 가면은 이제 어떤 휴양림에 따라 다르겠지만 되게 세팅이 잘 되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
음.
산속에 가서 내가 뭐 텐트 안 쳐도 이미 오두막 같은 데가 어디 여행 온 기분이 나면서
음. 음.
음.
그러면서 막 숲속 공기에 그리고 고기 구워 먹고
음.
음.
그냥 그러면서 애들이랑 산책도 하고 온갖 게 세팅이 다 돼 있는 그런 건 어떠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 추천해 주실 만한 데가 있을까요?
그래서 추천해 주실 하던 데가 너무 많아서 사실 제일
음.
네.
잘 돼 있는 데 중에 하나가 경북의 검마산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음.
어.
검마산이요?
휴양림이 되게 시설이 잘 돼 있다라고
경북.
네.
유명한데 이거 말고도 우리나라에는 되게 한 백 개 넘는 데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숲,
음.
몰랐네요.
나들, 이, 영어 이를 치면은 거기에 모든 게 다 돼 있고
네. 숲나들이.
아,
비교도 돼 있고 시설에 대해 장단점이 다 나와 있어요.
아.
음.
근데 전 국내 추천 여행지랄까 뭐 이런 얘기를 할 텐데 일단 비추하는 데부터 얘기하고 갈게요.
음.
아, 뭘까?
어,
제주도 비추입니다. 여름에.
아, 요즘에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
너무 비싸요.
미쳤나 봐요. 아니.
아, 저도 가봤는데
비싸서.
<laughs> 아, 돼요, 돼요, 돼요.
너무 비싸갖고, 저도 안 가겠다고 결심한 게, 너무 밥 한 번 먹는데 진짜 돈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어. 네.
음.
밥도 그렇고 무슨 되게 큰 리조트나 뭐 아니면은 파이브 스타 그런 호텔 체인들은 막 일 박에 칠십만 원.
음, 숙소도 그렇고 다 비싸요, 지금. 음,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죠. 또 한 가지 시기에 대한 얘기도 좀 할게요. 구월이랑 유월에 가는 거는 그나마 날씨가 우리나라가
네네.
네.
괜찮은데 이제 칠, 팔월이 완전히 너무 동남아처럼
덥죠. 예.
아.
되면서 안 그래도 여행 가서 싸우잖아요. 우리 가면 더 싸울 수 있다는.
네.
더, 더웠는데
그래서 지금 어, 더
더워 죽겠어.
더 더워.
열받는다는. 그래서 칠, 팔월은 또 비싸고 복잡하고 너무 더우니까 좀 유월이나 구월 초 이럴 때 노리시는 것도.
음, 음, 네. 어,
네, 근데 칠, 팔월이 어찌됐든 이제 직장인 남편분을 두신 분들은 그때밖에 휴가를 못 간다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럼 이제
그렇죠.
음,
음.
어디를 가야 될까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관광 위주로 갈 건지 뭐 휴양 위주로 갈 건지.
네.
근데 뭐 휴양이야 솔직히 워낙 우리나라에 요즘에 좋은 리조트나 이런 게 많다 보니까
네.
네.
관광지 위주로 한번 좀 추천을 해드릴게요.
음.
그 우리나라에서 엄청 뜬 지역이 있습니다.
아,
어,
어딘가요?
이국적인 느낌을 내는 곳 어딜까요?
강릉 쪽 아니에요? 그쪽 바닷가 쪽에?
이국적.
강릉.
남해 쪽이 엄청 떴어요.
아,
남해.
아, 여수,
그러니까
남해.
남해, 남해.
이국적인
음.
네.
느낌을 내면서 모든 게 다 있는, 이렇게 바다도 있고 예쁜 그런 지형도 있고 이국적인 지형도 되게 많잖아요.
음, 어, 그쵸. 남해 쪽.
다랭이 논 같은 거. 그래서 여름에 이제 남해 가면 거기는 뭐 제주처럼 복잡복잡하지도 않고 드라이브하면서 운전하면서 여기여기 들리기 되게 좋은 여행지가
그쵸.
그럼
좋다. 좋은
남해잖아요.
남해 쪽에서도
팁이다.
네.
어디를 좀 추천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남해에서는 이제 꼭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데들이 보통은 이제 다랭이 마을을 요즘 꼭 가고요. 그게 이제 다랭이
다랭이.
음, 다랭이 마을.
논처럼 이렇게 계단식 논인데 거기가 이제 아무래도 이국적이고
아.
음, 바다가 있어서.
워낙 파란 바다랑 그 논이 녹색이고 막 대비가 되다 보니까
음.
예쁘겠다.
사진을 찍어도 잘 나오고,
오, 사진.
아.
가봤는데.
그리고 거기가 이제 일몰 일출 다 예쁜 곳이라 저녁 때 가면은 이제 계단 논으로 떨어지는 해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섬이 정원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오, 어, 네.
그것도 약간 스페인의 이런 정원들을 모티브로 해서
어,
아,
와.
만들었다고 하는, 그것도 약간
와.
아,
계단식처럼 돼 있는데 계단 느낌은 아니고요.
예.
층층이 된데 정원 하나, 정원 하나 막 이렇게 올라가듯이.
오,
그래서 거기도 사진을 찍으러 또 이제
어,
가줘야죠.
<laughs> 그런 뭐 양모리 학교라고 그래서 양떼 목장
가보겠습니다.
어, 아, 예.
그런 데를 가셔도 좋고 워낙 뭐 바닷가 거기도 해변 유명한 데가 되게 많잖아요.
다 있네요. 뭐
네.
어.
양모리도 있고 바다도 있고
네네네. 해변도 있고
그리고 깨끗해요,
먹방도 되나요?
먹방도 뭐 남해 쪽도 워낙
바다가.
음.
뭐 수산물 같은 것도 원하면
해산
예.
원할 수 있고 그리고 그쪽이 바다 깨끗하다 그러셨는데
네.
네.
되게 물이 되게
오.
깨끗해요.
잔잔하면서도 깊고 그래서
음.
어, 가고 싶다.
네.
남해를 추천하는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으면서
네네.
어.
제주도처럼 막 비싸거나 복잡하지 않아서.
음.
어, 좋다. 어, 역시.
그러면 이쯤에서 궁금해지는 게 가셨던 국내 여행지 중에 정말 예뻤다는 데가 각각 다 있으실 것
네.
어.
같아요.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캠핑을 좋아하는데 잠은 좀 편하게 자고 싶잖아요.
음.
음.
평창에 그 켄싱턴 호텔이라고
어,
어,
있어요.
알아요.
알아요.
어.
되게 넓죠.
어, 다들 아시네요.
음.
호텔에서 잠은 자고 뒤에 글램핑이 있어요.
어.
아.
거기서 애들하고 글램핑을 하고 잠은 딱 거기 들어가 자니까 너무 좋은
그럼
아.
거예요.
호스텔 투숙객들에게는 글램핑 그 부지가 공짜인가요?
네, 공짜는 아니에요.
아, 아 아니고.
조금, 네, 조금, 네, 네, 조금, 네, <laughs> 내긴 합니다.
<laughs> 아, 예, 이런 줄 알고. 아, 내고.
<laughs>
네.
아,
너무 좋아요.
아, 저는 사실 애들이 고등학생, 대학생이다 보니까 사실은 애들 어릴 때 여행 정말 많이 다녔어요.
하셨어요? 음. 음.
아,
어,
근데 이제 거의 안 가요. 왜냐면 애들 공부하고
그렇겠네요.
네.
이래서 안 가고 최근에 가본 곳 중에 좋은 데가요. 그 선재도인가? 예, 영흥도 선,
어, 가봤어요.
음, 좋지, 좋지.
예. 거기가 그렇게 멀지도 않으면서 갔더니 카페가 정말 예뻐요.
음.
무슨 뭐 이국적으로 막 발리 이런 데처럼 해놓고
음.
아,
열대 과일 음료도 막 주고 카페 자체를 예쁘게 해놨어요.
네네. 어,
음.
그리고 앞에 바닷가도 있고
음.
음,
보면 여기 사진도 제가 막 많이 찍었는데 앞에를 되게 예쁘게 해놨어요.
네.
네.
외국처럼 해놨어요. 제가
맞아.
어,
거기도 일몰이 또 예쁜 거로 되게 유명해요.
어.
그쪽이
네.
그 다방 맞아요. 그래서 제가 거기 사진을 올렸더니 다 외국 갔다
서쪽이잖아요. 그래서
선재도
왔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맞아요. 그 인천 쪽에
거기
괜찮다.
바다로 사 이렇게 해가 떨어질 때 되게 주황색으로 되게 예쁘게 떨어지는 날이 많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아침에 가서 가면서 맛있는 거 먹고 거기서 놀다가 오면서 또 맛있는 거 먹고 이러면은
음.
괜찮네요.
당일치기로도 완전
어, 그럼요.
아니 그니
괜찮겠네요.
거긴 되게 가까워요.
당일도 안 걸려.
아, <laughs>
당일장 반나절 여행.
그래서 그냥 기분
반나절.
어, 좋은,
전환하기 좋은 멀리는 못 가면은
아, 너무 좋다.
음,
그렇게 그런 분위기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좋은 정보다.
네.
예.
네.
맞아요.
괜찮네요.
음.
어디가 그러면은 좋으셨어요?
음.
저는 이제 보통 여름이면 되게 덥잖아요.
네.
아이들이 또 짜증을 많이 내고 그러다 보니까 동굴을 많이 찾거든요.
어, 시원할 것 같아요.
예. 근데 동굴이라고 생각하면은 보통 어둡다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빛이 되게 많아요.
네.
아, 그래요?
제가 예.
아우, 네, 전부.
인위적으로 예.
아, 이게 관광,
인위적으로.
동굴을 막 쌓아놔서 되게 샤랄라하고 그리고
그렇겠네요. 음.
어.
음.
아, 안에 그 테마별로 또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아쿠아리움도 있고
아, 다 만들어 놨구나.
어, 괜찮다.
또 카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베이스가 이게 동굴이다 보니까 별로
네.
음,
꾸며놓지 않아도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음.
네, 그래서 완전 강추.
어, 일단 시원하겠다.
네.
광명이라 그러셨죠?
네, 광명동굴.
광명 멀지도
네.
거기 얼마 전에 기사 봤는데 뭐 백만 돌파인가 뭐 이런 게 떴던 것 같아요.
않네요. 아, 그래요?
네.
엄청 인기 많다고
어,
아,
네, 되게 이색적인
괜찮네요.
여태까지.
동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네.
음,
어, 말씀 잘해주신 게 도-
좋다. 네.
네.
동굴이 거기도 있고 이제 우리나라 곳곳에 되게 동굴들이 많아서 그런데 여행에 여름에 찾아다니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여태까지 몰랐던
음.
음,
여행지들을 재발견해서 속속들이 다니다 보니까 하나 얻어가는 건 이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예뻤던 곳이구나. 이거를 깨닫게 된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여름휴가 앞두셔서 여행지 이곳저곳 찾으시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얘기한 곳들 참고하셔서 오늘 편은 이렇게 여행지 선정
음. 음.
너무 좋습니다.
방법이나 뭐 추천으로 얘기하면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음.
아, 저희가 이제 국내
네.
음.
여행을 갈 수밖에 없는 시대니까 더더욱 정보가 많이 필요한 것 같은데요.
네.
음.
맞아요.
오늘 이 정보만으로도 충분히 올해 너무 즐거운 여행을 갈 수
음.
어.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저도 올해는 이제 추천해주신 여행지를 한번
네.
오.
검색해서 아이들과 한번
네.
음.
다녀보겠습니다. 보시는 분들도요, 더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 같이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음. 음. 음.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알람은 센스.
오, 너무 감사합니다.